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친절한 장대리입니다. 오늘 출고하는 차량이에요. 제가 아직 유튜브랑 블로그에 소개를 못했는데 입고된 지 일주일도 안 돼서 이렇게 좋은 주인을 만나게 됐습니다. 저기 뒤에 지금 고객님 차 타고 계시고요. 지금 출고 전에 잠깐 인증 영상 찍을 테니까 잠깐 대기해달라고 말씀드린 상태고, <laughs> 네, 차량은 2012년식이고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안쪽에 들어가서 이야기는 할게요. 2012년식에 12만 킬로입니다. 네, 운전석 휀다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2.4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네, 외관 모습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실주행거리 확인할게요. 12만 그리고 289km 더 탄 차량이고요. ECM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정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스마트 키, 버튼 시동, 네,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거 전차주분이 LED 라이트 설치해 두신 선인데 요거는 버튼이 아무것도 없는 버튼입니다. 네, 그것도 말씀드렸고요. 12만 킬로 타고 12년식이에요. 어느 정도의 사용 흔적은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조수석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 뒷자리도 네, 어느 정도의 사용감들이 보이죠. 시트에, 가죽 시트에. 네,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작동 아주 잘 됩니다. 네, 요 차량을 구매해 주신 분이 카센터를 운영하시는 분이세요. <laughs> 네, 여기서 한 10km 정도 떨어져 있는 거리에서 카센터를 운영하시는 분이, 제 광고를 보고 찾아오셔서 아주 좋은 차량 잘 가져간다고 너무 만족해 주셨고요. 앞으로 정비도 이쪽에서 보기로 했습니다. 거리도 한 10km 정도밖에 안 되니까 앞으로 자주 찾아뵙게 될 것 같네요. 네, 오늘도 너무 좋은 인연 만들었고, 잘 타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네, 이거 저기 부인분이, 사모님이 타실 차량이에요. 네, 무사고 기원합니다. 네, 좋은 주인 너무 잘 찾아드렸고요. 한 일주일 정도도 안 돼서 출고가 됐는데 아주 스피드하게 빨리 출고된 차량이죠. K7 같은 경우는 적어도 한 달 정도는 보거든요, 저희는. 예, 아무튼 이렇게 출고 마치고, 바로 저는 또 사무실로 돌아가서 밀린 상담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